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장주식입니다. 어, 지금 현재 시간 아침 여섯 시 이 분입니다. 자, 화요일 아침이 밝았고 어제 금양이 뭐 생각보다는 괜찮았지만은 장막판에 조금 빠졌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잠도 안 오시는 분들 많을 건데 어, 저 역시도 미국장 이렇게 마무리되자마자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자, 누구보다도 아침 일찍 어, 여러분들과 하루를 준비하는 대장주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 나는 진짜 여섯 시에 찍잖아. 뭐 다른 사람들처럼 뭐 텍스트에 지금 몇 시에 올린다 이게 아니라 네이버 시계로 여섯 시에 진짜 아침을 준비하는 어, 대장주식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이렇게 부지런한 사람이 헛소리 하겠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자, 그러면은 일단 해외 시장을 조금 보면서 해외 시장에 금양 관련된 호재가 있는지 그 다음에 악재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 시장에 대한 전망, 그 다음에 우리 금양에 대한 전망을 하고 그리고 대응, 어떻게 대응할지부터 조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해외 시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파이팅 한번 외치고 해외 시장 볼게요. 금양 파이팅! 자, 그러면은 해외 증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외 증시를 보면은 그냥 혼란스럽죠. 다우도 위에서 시작했다 찍혔고, 나스닥은 위에서 시작했다 찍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확 그냥 강보합과 약보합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은 뭐 씨피알, 어, 소비자 물가 지수 발표를 앞두고 지금 눈치를 보는 거고, 십오 일 날 발표가 된다고 했으니까 아마 우리는 목요일 아침 정도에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아직까지는 발표를 모르죠. 예, 목요일 아침 정도에 알 거고, 우리는 내일 휴장이니까 뭐 크게 지금 오늘 장만 조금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게 개별 종목들을 보면은 그래가지고 뭐 좀 애매해요. 그런데 유독 눈에 띄는 게 있죠. 어, 이차 전지주 테슬라, 리비안, 루시드가 많이 올라갔어요. 어, 동시다발적으로. 어, 이건 뭐야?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지금 현재 중국과 미국의 기싸움이 벌어지고 있어요. 어, 중국 전기 자동차에 대한 관세를 인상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이 아마 중대한 대응을 할 것 같다라고 미국의 앨런 미부부 재무 장관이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중국산 전기 자동차, 거기에다가 중국산 이 차 전지가 좀 많이 많이 문제가 있어요. 어, 진짜 뭐 문제가 좀 많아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어, 한 이 년에서 삼 년 전만 하더라도 사실 중국산 이 차 전지가 전 세계를 지배를 했죠. 어, 이게 중국산 이차전지가 안정성에 초점을 두면서 낮은 단가로 후려쳤었어요. 우리 전지는 한국산 이차전지보다 하이니켈보다 안정적이다. 거기에다가 생산 단가도 낮다라고 후려쳤단 말이지. 어, 그랬던 거 기억나죠? 그랬는데 이랬던 이차 전지가, 어, 이랬던 이차 전지가, 어, 한 삼 년 정도 지나니까 효율이 너무 떨어지는 거야, 배터리 효율이. 그러면서 오히려 야, 이거 자동차 배터리 전량 교체를 해야 된다, 이런 소의 이야기가 나오니까 단가 싼 메리트가 없어지는 거야. 어, 안정적인 거? 야, 근데 요즘 한국산 배터리도 안정적이던데 단가 이거 이, 삼 년 지나서 배터리 교체하면은 오히려 한국산 조금 비싸도 비싼 거 넣는 게 맞지 않냐. 한 십 년 이상 쓸 수 있는데. 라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을 하고 실제로 그러고 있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중국산 배터리들이 위기의식을 느끼는 거지. 어, 그래가지고 이 효율적인 측면으로, 어, 이제 가서 고효율을 뽑아내려고 중국산 전기 자동차, 왜냐하면은 해외 전기차는 안 써준단 말이야. 고효율 배터리 이거 검증 안 됐으니까. 그래서 자기들 샤오미 전기차, 화웨이 전기차 요번에 좀 중국에서 대대적으로 이야기를 했죠. 이걸 왜 자기네들밖에 못 썼냐면은 얘네들밖에 안 써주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샤오미 전기차, 뭐 화웨이 전기차 막 대대적으로 언론 플레이하고 중국에서 뭐 삼, 오 초 만에 완판이 됐네, 지금 주문을 해도 삼 년 뒤에 뽑네, 뭐 이런 식으로 광고를 많이 했단 말이지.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막 전기차 터지고 폭발하고 그랬단 말이야. 어, 난리도 아니란 말이야. 안정성을 조금, 아니 효율을 조금만 더 위로 올리려고 하니까 안정성이 씹창이 나버린 거야. 그러니까 지금 중국산 전기차 인기가 없다니까. 이차전지 지금 사장이 돼가고 있다니까. 망하고 있다니까. 그런 와중에 한국산 이 차 하이니켈을 동반한 이차전지가 효율도 뽑아내는데 기술 발전을 안정성으로 많이 확보를 해버리니까 어, 상대가 안 되는 거야. 단가 조금 높은 거예요. 얘네들은 삼 년 뒤에 전량 교체를 해야 되니까 어, 오히려 이게 싸다라고 보는 거지, 사람들이. 어, 업계에서. 그래서 지금 얘네들이 지금 심각한 문제고, 미국에서는 이것과 더불어서 아예 죽여버리려고 관세 인상까지 붙여버린다는 거야. 중국산 못 믿겠다 이거지. 오히려 이거 배 타고 오면서 터져가지고 배까지 가라앉는다 이런 소리까지 나온다는 거야. 어. 이게 문제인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차 전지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올라갔고, 특히 전기차들이 어, 요러한 주가 흐름은 아마 한국산 전기, 이차 전지 요런 것들에도 좋은 영향이 있을 거라고 보지만은 사실 그래요. 어, 우리 금양 역시도 자꾸 찍어져 내려가고 있죠.
이게 주체가 중국이란 말이야. 중국에서 한국산 이차전지가 저런 호재 먹는 거를 꼴도 보기 싫어해가지고 무차입 대차입으로 찍어 누르고 자기들이 확보했던 물량으로 던지면서 찍어 누르면서 우리 금양이던, 어, 금양은 그래도 좀 낫죠. 근데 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엔 또 최저점을 찍어버렸단 말이야. 에코프로든 금양이든 미친 듯이 찍어 누르면서 한국산 이차전지에 대한 프레임을 씌우고 있다는 겁니다. 분명히 제 영상에서도 댓글들 좀 달려요. 한국산 이차전지는 파는 게 답이다. 어, 쓰레기 주식이다. 어, 회사 사기다. 한국산 이차전지 자체가 사기다. 요러한 프레임을 씌웁니다. 어, 이게 조직된, 조직적으로 여론을, 여론을 조작하고, 어, 조직적인 안티 운용을 통해 가지고 보통의 사람, 난 그 사람들이 중국인이라고 생각 안 해. 나한테 악플 다는 사람들이 중국인이 아니라 그냥 세뇌 당한 거죠. 가스라이팅 당한 거죠. 문제는 본인이 가스라이팅 당한 줄 모르고 본인 똑똑하다고 그냥 아무렇게나 똥을 싸지르는 거야. 이런 영상도 볼 때마다. 본인이 돈이 없기도 하고. 어, 그러니까 주식 살 돈은 없고 떨어지는 주식 보면은 신나가지고 뭐 사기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조직적인 여론, 여론 형성. 어, 안티적으로. 조직적인 안티를 통해 가지고 보통 사람들을 이러한 프레임을 씌워서 찍어 누르기 시작하는 하는 거야. 그러면서 아무래도 주가도 빠지고 사람들의 관심에서도 멀어지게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우리나라 전기차 산업 자체가 사장될 위기에 처해지는 거예요. 어, 아, 이차 전지 시장 자체가. 어, 이렇게 만들려고 지금 하는 거야. 어, 이게 이런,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이런 게 어디 있어요. 라고 하면은, 자, 불과 삼, 사 년 전에 원전 기억 안 나요? 원전? 어, 우리나라가 한 삼, 사 년 전에 어, 사 세대 원전으로 전 세계에서 최고 수준의 기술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원전 수주도 많이 하고 그랬단 말이죠. 그런데 갑자기 우리나라에 뭐 판도라였나, 뭐 영화가 있어, 아수라였나, 그 원전이 뻥 폭발하면서 한국의 그 일정 지역이 체르노빌처럼 되는 그러한 영화가 있었어요. 이거를 문재인 대통령이 보고 나서, 야, 저거 원전 존나 터지면 존나 무섭다. 우리나라 탈원전 하자 해가지고 갑자기 탈원전을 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거 갑자기 탈원전을 시켜보니까, 자, 여론, 영화를 통해서 여론 형성, 대통령이 마무리 해가지고 우리나라 탈원전 해서 우리나라 실제로 이때 원전공사 수주 미친 듯이 뺏겼어요. 니네들 탈원전 하는데 무슨 세계 최고 기술이야. 니네 기술 니네들 또 못 쓰는데. 안 믿는 거 아니냐. 니네들 기술 뻥 아니냐. 프레임이 씌워진 거지, 해외적으로. 그래가지고 원전은 위험하던 프레임으로 우리나라도 한동안 원전 기술 그냥 사장이 될 뻔했죠. 두산은 망한다 이런 소리까지 나왔었어요.
어, 이런 것들을 이 차 전지에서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 차 전지 터진다. 한국, 한국산. 특히 봐봐. 생각해봐봐. 자, 얼마 전에 중국산 화웨이 전기 자동차 터지고 일가족 사망했다는 소식 생각보다 좀 적었죠. 뉴스 그 파급력이. 잘 생각해봐요. 이거 우리나라 아이오닉 파이브 전봇대 퉁 받이쳐가지고 불 확 타는 그거 영상 있잖아요. 그거는 과하게 많이 퍼지지 않았어요? 어, 좀 너무 심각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퍼졌어요. 당시에 그래가지고 뭐 한국산 전기자동차 폭탄이네 뭐냐 하면서 어마어마하게 지탄을 많이 받았는데, 자, 유독 한국산 전기자동차만 그렇게 이야기 받고 지탄 받았던 게 좀 과하게 나왔던 게 과연 그냥 사람들이 퍼날랐기만 했을까요? 분명히 그거란 말이야. 조직적으로 안티성, 안티를 형성하고 여론 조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프레임을 짜가지고 한국산 이 차 전지들을 찍어 누르고 지금 또 계속해서 하고 있잖아요. 한국산 이 차 전지 사기다. 한국산 이 차 전지 망해야 된다. 한국산 이 차 전지 뭐 회사들 뭐 적자다 뭐다 하면서 미친 듯이 과하게 까내리면서 그렇게 여론에 조작되니까 세뇌당한 몇몇 사람들이 이제 동조하기 시작하는 거지. 중국이 이런 거 잘해요. 개새끼들. 어. 근데 세뇌당한 사람들은 자기가 세뇌, 세뇌당한지 몰라. 끝까지 똑똑하지 병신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금양은 어, 호재와 악재와 상관없이 세력 형님들이 심기가 불편하면 찍어 누를 겁니다. 예, 중국이니까. 어. 특히 중국산 관련해가지고 아, 호재가 발생하잖아요. 쉽게 못 올라가요. 왜? 주체가 중국이니까. 개새끼들. 그래서 저희들은 이 중국을 견제를 해야 됩니다. 이 공매도 세력들을 우리가 견제를 해야 돼요. 금양이요? 오늘 뭐 이거 받쳐지다가 여기까지는 또 떨어지겠지. 그리고 나서 여기서 또 어마어마하게 싸우겠지. 자연스럽게 갭 채우고 나서 올라가려는 힘과 중국이 찍어 누르는 힘이 존나게 싸우겠죠. 그렇지만 이제 올라갈 힘도 조금씩 비축이 됐기 때문에 조금씩 세지고 있기 때문에 아주 심각하게 당하진 않겠지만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중국들이 지랄 염병하는 거 꼴도 보기 싫고 두고 보기 싫습니다. 그렇죠. 우리들이 맞대응 해가지고 저 중국산 여론조작, 중국산 안티들을 우리가 깨 부셔야 됩니다. 진짜. 어, 이거를 해야지 우리 이 차 전지가 풀립니다. 금양 백오십만 원 간다고 제가 말은 하지만은 그냥 가만히 나무 밑에, 감나무 밑에 누워가지고 입만 벌리고 있는다고 홍시 안 떨어집니다. 지금 우리가 스스로 해내야 됩니다. 예, 금양 주주 여러분, 금양 전사 여러분, 금양 식구 여러분, 저 중국 놈들이 우리 주가 미친 듯이 찍어 누르는 거 두고만 보실 겁니까? 우리 지금 힘들게 번 돈 손해보는 거 이거 두고만 보실 겁니까? 못 두고 보겠죠? 예, 다들 이제는 중국 놈들께 본때를 보여주면서 함께 대응을 해나갑시다. 대응. 대응을 해봅시다, 이거.
이거 일단 금양을 좀 사모읍시다. 중국 놈들이 아무리 찍어 눌러도 털리지 않는 비중으로 우리들이 비중을 좀 많이 들고 가봅시다. 요거 지금 저랑 같이 한 삼천팔백 분, 구백 분 정도 되시는 분들이 함께 하고 있으신데요. 어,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두 달에 천만 원치씩 다들 함께 금양을 사 모으고 있습니다. 돈이 어디 있어서? 돈은 내가 해결을 해주고 있으니까. 그냥 여러분들 한 백만 원 정도의 시드머니만 들고 오세요. 나한테 달라는 게 아니라. 그러면 내가 단기 스윙 쳐드려서 두 달에 천만 원은 벌게 해드려요. 예, 이게 백만 원이라서 천만 원이 가능한 거지. 뭐 일억으로 십억, 십억으로 백억은 나도 못해요. 어, 천 퍼센트의 수익이 아니라 그냥 구백만 원을 버는 거예요. 천만 원을 버는 거예요. 그냥. 해서 돈을 벌어서 두 달에 천만 원치씩 덩어리 된 돈들을 확실한 금양에 넣어두는 거야. 이렇게 우리들의 비중이 늘어날수록, 자, 삼천 분 정도, 삼천 분, 사천 분 정도가 함께 하니까 사천 분 정도가 천만 원씩 사면은 사백억이야. 두 달에 사백억씩 우리가 비중 마련을 하면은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은 우리가 사천억도 분명히 비중이 될 거란 말이야. 열 번만 사면 되니까. 그러면 사천억 정도 우리가 꽉 쥐고 있는데 공매도 세력들이 대차입 무차입으로 찍어 누른다고 쉽게 찍힐까요? 안 찍힌단 말이야. 이렇게 다들 함께 우리들의 비중을 늘려나가가지고 절대로 찍혀 내려가지 않는 비중을 형성하자는 거지. 다들 함께. 어, 그렇게 한다면은 우리 주가 우리가 어느 정도 견고하게 지키면서 결국은 안 찍히니까 위로 올라가겠죠. 어, 백오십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 길 우리가 닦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 다들 함께 합시다. 언제까지 저 중국 놈들에게 당할 겁니까? 이거 제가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고요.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금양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예, 여기로. 예, 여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 여기로요. 여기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금양이라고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어, 금양 단돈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해도 두 달에 천만 원치씩은 계속 금양 살 수 있도록, 어, 최소 우리들의 비중이 일조 정도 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일조가 어떻게 되겠어요? 사실 힘들죠. 그렇지만은 다들 함께 모아가지고 저들 대차입 무차입으로 찍어 누른 개같은 공매도 세력들, 중국놈들이 찍어 누르는 거 다들 견제해서 우리 비중 많이 들고 가서 나중에 결국 백오십만 원 이렇게 올라갈 때 중국놈들도 분명 그때 작전 치겠죠. 그때 중국놈들보다 우리가 더 먼저 팔아서 어, 중국놈들 마지막에 역까지 한번 매겨봅시다. 자, 요거 다들 함께 합시다. 자, 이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금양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우리 주가 우리가 지켜봅시다. 진짜 더는 저 중국놈들에게 반만 년 동안 당했습니다. 당하지 맙시다. 우리 속국 취급하는 저 개, 개 같은 짱개 새끼들 우리가 견제합시다. 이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금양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 그리고요.
그냥 주주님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이제 뭉쳐야 됩니다. 이제 국가도 더 이상 공매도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는 거 알고 있었, 알게 됐죠. 그 다음에 기관, 외인, 그리고 세력들은 어떻게든 우리 개미들 털어먹으려고 그냥 눈에 불을 켜고 있습니다. 아주 나쁜 놈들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금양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뭉쳐서 대응하자 라고 하면서 제가 구독해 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함께 제가 대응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떤 구독자님께서 텔레그램 방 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어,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진짜 텔레그램 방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자, 이 텔레그램 방은요, 십일월 십구일 일요일 방금 제가 이거 찍고 있는 지금 개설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금양 관련해 가지고 앞으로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지금 여기서 모읍시다. 뭐 어느 선 밑으로 빠지네요. 무조건 사야 됩니다. 어, 지금 올라가는데 여기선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뭐 털리지 맙시다. 이런 것들에 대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에 금양 대외비 자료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죠. 이미 기간은요, 일월 말 금양 가격, 사월 말 금양 가격, 칠월 말 금양 가격이 확정되어 있어요. 지네들끼리 대외비 자료로 그냥 돌려보고 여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공유를 하고 있는데, 자, 이거 제가 어렵게 입수를 했습니다. 주주분들께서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다운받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에이아이를 개발해서 금양 어, 주포 세력의 매매 패턴 제가 읽어놨다고 했죠. 이미 최신화 시켜놨습니다. 요거까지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요렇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런데 주주님들, 제 정보력이 의심되신다, 혹은 제 진심이 의심되시는 분들 있으시죠? 일단 제 진심은요, 저는 진짜 여러분들께서 예, 금양 주주님들 더 이상 안 흔들리고 안 털리시고, 영상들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아랫자리에서 평단을 맞춰서 안티들에게 휘둘리고 사야 될 때 못 사는 분들 다들 도와드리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도 구독자 늘리고 싶어서 영상 초반부터 구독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제 진심은 아마 의심하실 분이 없으실 것 같지만은 중요한 건 제 정보력이죠. 제 정보력이 어떤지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제 정보원들은 이렇습니다. 제 정보원들은 기본적으로 어, 세력분들이 있으세요. 실제 세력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세력분들인데 이 세력 바닥이 굉장히 좁습니다. 그래서 한 다리 건너면 다들 아는 사이예요. 그래서 누가 어떤 종목을 어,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 평균 단가가 얼마고 이런 것들을 얼추 한 다리 건너서 다 아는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주요 정보력입니다. 금양 주포 세력도 두 다리 정도 건너면 알 수가 있고 평단 또 어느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국내 메이저 일간지의 사회부 경제부 기자님들, 이분들이 상당히 많은 저에게 정보를 가져다 주고 있고, 이러한 정보들이 가끔은 오류가 나기 때문에 전현직 국회의원의 비서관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정책적으로 지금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정보까지도 받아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자, 이월 이십일 날 금양 들어갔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실제로 저와 함께하는 어, 함께 저와 투자를 진행하고 있으신 분들께 자, 제가 장전에 이월 이십일 장전에 이차전지 관련주다 매집봉 십사일 날 떴고 에코프로와 함께 한국 시장을 씹어 먹을 거다. 지금 시장에 돈이 들어오고 있고 반년 뒤에 이거 진짜 미쳤다라는 이야기가 들 정도다라고 문자를 다들 보내드렸어요. 에코프로는 천 퍼센트 이상, 금양은 사백 퍼센트 이상 나갈 거다. 따뜻하게 먹고 지내보자. 이런 이야기들을 드렸거든요. 자, 실제로 이거 어떻게 됐어요? 다들 알고 있으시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차트상 꼭대기에 판매를 했다고 했습니다. 칠월 이십육일 날 그 열 시쯤에 오, 이게 저는 칠월 말 가격을 알고 있다 그랬잖아요. 에코프로 관련해서 그때 알고 있었어요. 에코프로가. 그래서 이게 칠월 말 가격보다 높게 뜨다 보니까 그냥 정리하자고 했습니다. 뭐 제가 그냥 러프하게 백십, 천백십구 퍼센트라고 문자상으로 적었는데 실제로는 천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고요. 금양 사백팔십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진짜 경이적이었죠. 자, 이날은 저 역시도 그냥 삼 페인 터트리고 그냥 퇴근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금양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먹었는데 다시 우려 먹는 이유 뭘까요? 예, 저 금양 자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해달라, 텔레그램 초대해드린다, 이런 이야기들 하는 겁니다. 금양 주주님들, 자, 우리 이제 함께 합시다. 주주님들 함께 하셔야 됩니다. 자, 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문자 한 통씩 보내주세요. 우측 상단에 문자 있죠? 우측 상단에 번호 있죠? 이쪽으로 금양 혹은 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영상 하단에 댓글 하나씩만 달아주세요. 예, 저 구독자인 거 확인하자말자 여기 텔레그램방 자료들 바로 다운 받으실 수 있고 제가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는 이 텔레그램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예, 주주님들. 그런데 사실 영상 하단에 그냥 네가 링크만 올려놓으면은 다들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요. 하, 여러분들 저 솔직히 이야기해서 영상 처음에 이야기했잖아요. 저도 금양이라고, 자, 우리 다들 뭉치려면요, 일단 구독자가 많아져야 됩니다. 솔직히 지금 유튜브에 금양이라고 치면 저 대장 주식이 안 뜨잖아요. 그렇죠? 그래도 자, 이제는 뜰 수 있도록 저 구독자 많이 늘려주시고 영상들 많이 봐주시면은 유튜브가 금양이라고 검색하면 이제 대장 주식이 뜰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시오. 자, 지금은 한 천오백 분이 안 되는 분들이 저 대장 주식을 구독해 주시고 함께 가고 있지만은 이게 지금은 적어요. 아마 텔레그램 또 들어오실 분들 지금 당장은 솔직히 한 삼백 분에서 사백 분 정도밖에 안 되실 거예요. 그런데 이게 앞으로 제 구독자가 많아지고 제 영상들이 많이 부풀어지면서 금양 주주님들이 뭉쳐서 이게 천 분이 되시고 이천 분이 되시고 만 명이 되고 뭐 꿈 같은 이야기지만은 십만 명이 된다면요. 제가 십만 유튜버가 되고 제 구독자가 십만 명이 되고 금양 구독자, 금양 주주님들이 십만 명이 모인다? 그러면요, 우리나라의 그 어떤 기관, 그 어떤 외국인, 정부 역시도 우리를 더 이상 무시하지 못하고 우리 개미, 개미들이 이 금양을요, 너희들 미쳤어? 어디 이걸 떨어뜨려, 이 좋은 주식을 하면서 확실하게 세력과 기관들에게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자, 우리 더 이상 이 기관들, 세력들, 국가에 휘둘리지 말고요. 공매도 세력들 한번 박살내보고 나라에게 우리 신경 써달라고 외쳐보고 기관들에게 장난질 못하게 외국인들에게 우리의 무서움을 한번 보여줍시다, 여러분들. 자, 진짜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휘둘리지 맙시다, 우리. 예, 다들 함께 갑시다. 자, 문자 기다릴게요. 문자 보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셔서 구독자인 거 확인해 주시면요, 텔레그램방 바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누구도 우리 금양주주를 무시 못하게 뭉쳐봅시다. 똘똘 뭉쳐봅시다. 문자 기다리겠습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기다리겠습니다.